자, 히트! 자, 누나입니다. 자, 히트! 히트, 히트, 히트. 어, 자, 또 히트입니다. 자, 계속해서 나옵니다. 자, 왜 이제 바꿔줬어? 진작 바꿔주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닥터케입니다. 저희는 오늘 평택항에 나와서 약 한 삼십 분 정도 당진 앞바다 한진포구 쪽으로 이동해서 이제 낚시를 시작합니다. 오늘 또 역시 이렇게 집어제를 쭈갑킬라 오징어를 양쪽 바늘에 달았고요. T형 도래에다가 옆에는 수박인지 고추장인지 헷갈리는 수박 고추장을 달았고 밑에는 닭새우를 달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캐스팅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캐스팅 히트입니다.
우와.
자, 또 히트입니다. 자, 계속해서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닭새우에 오징어 쭈갑. 자, 왔어! 자, 뭐가 먹었을까요? 자, 오늘은 이번에는 수박 고추장. 집어제를 떼실 때는 이렇게 빼쪽한, 뭐 칫솔은 바로 떨어지고요. 빼쪽한 걸로 이렇게 빼셔서 요거는 물고기 밥 주시고 나머지는 통에다 한번 흔드시면 깨끗이 없어집니다. 자, 히트! 자, 히트! 자, 막 나옵니다. 막 나와.
우와.
자, 히트!
네.
자, 히트, 히트, 히트. 어우, 좀 크다, 이번엔. 좀 큽니다. 오랜만에 좀 큰 애가 노네.
오, 오, 진짜.
오이, 커.
크다, 크다.
자, 이번에는 두 개 다 먹고 나왔습니다. 좀 커. 어우. 자, 히트. 자, 이번에도 수박 고추장을 먹었습니다.
에이.
자, 올린과 동시에 히트.
오, 나이스.
그냥 갈 순 없잖아. 잡아야지.
<laughs>
자, 히트.
오, 나이스.
이야, 히트, 히트. 수박 고추장이냐, 무엇이냐.
오.
사이좋게 먹고 나왔습니다. 얘네들이 오징어를 좋아하나 봅니다. 자, 히트!
수박 고추장 먹고 나왔습니다. 이제 집어제 얘기는 안 하는 걸로 하는데, 더 이상 뭐 얘기 안 하더라도 그냥 집어제가 발라져 있으면은 무조건 일 일에도 효과가 있다, 훨씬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오늘 날씨가 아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일단 여기 보석 닭새우를 빼고 반짝반짝한 수박고추장 레이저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트!
오, 나이스.
자, 수박 형제들 중에 이번엔 무광입니다. 자, 히트! 조금 큽니다, 그래도. 자, 왜 인제 바꿔줬어? 진작 바꿔주지. 수박 고추장 레이저 먹고 나왔습니다. 자, 히트! 자, 사이좋게 우리는 수박 고추장 형제입니다. 사이좋게 둘이 먹고 나왔습니다. 자, 히트! 이거 뭐야? 오빠, 왜 수박 고추장 레이저를 인제 넣었어? 넣으면 나옵니다. 집어제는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습니다. 붙으면 무조건 효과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그대로 지금 붙여놨는데 그대로 계속 낚시를 하고, 방금 여기 지금 먹고 나왔는데도 그대로 있지 않습니까? 먹고 나왔는데 또 있고 또 있고, 그러니까 계속 가려질 필요가 없고 정말 효과는 있습니다. 검증 완료. 자, 누나입니다. 바로 넣었는데 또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사이좋게, 이번엔 넣어 먹어. 수박고추장 무광입니다. 수박고추장 무광은 이제 할 일을 다 해서 요걸로 바꿔주겠습니다. 여러분 신기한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요렇게 보면 정말 똑같습니다. <laughs> 자, 그럼 바꿔보겠습니다. 자, 히트! 정말 얘가 먹네요. 정말 정말 이 고추장 얘가 잘 먹고 나옵니다. 무게감을 느낄 정도면 기가 막힌 거야, 기술이. 정말 기가 막히다, 채비. 자, 계속 나옵니다. 아예 채비를 두 개 안 하고 그냥 고추장 완만 달았는데 계속 달립니다. 삼 초 각입니다.
오, 나이스.
자, 오늘 일기가 정말 변화무쌍합니다. 해놨다가 비 왔다가 정말 변화무쌍한데요. 자, 히트! 자, 저도 요 히트를 마지막으로, 자, 마지막은 수박 고추장을 먹고 나왔습니다. 자, 저도 이 히트를 마지막으로 오후에는 자유낚시하고 조과를 이제 공개할 예정인데, 정말 소감을 한 말씀 드리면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제가 만든 집어제고, 제가 정말 과학적으로 설계하고 사람이 먹어도 안전한 집어제를 만들었는데, 제 나름대로 이 집어제에 대한 무한 신뢰는 있었지만은 실질적으로 필드에 와서 정말 잘 먹을 거에 대한 테스트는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거든요. 정말 잘 먹을까? 그리고 쭈꾸미를 마음대로 마음껏 잡을 수 있는 시기가 아니었으니까. 근데 오늘 제가 제 스스로 낚시하면서 신뢰는 확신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 낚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과 공개 잠시 후에 공개하겠습니다. 자, 히트. 자, 라스트 히트입니다. 자, 요것으로 라스트 히트로 오후 낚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과 공개에 앞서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개발한 쭈갑 집어제가 과연 쭈꾸미가 좋아할 것이냐, 정말 좋아하도록 만들었지만은 그래서 아주 설레이는 마음을 가지고 와서 테스트를 원 없이 한번 해봤는데 금어기 때 참 부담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못하고 있다가, 근데 제 스스로 이런 어리석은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은 대성공이었다, 이렇게 자화자찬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과 공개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오유, 제법 무겁습니다. 제법 무거운데 워낙 씨알이 적어서 <laughs> 막상 들어서 꺼내고 나면은 이렇게 빈약합니다. 근데 이렇게 빈약하고 이렇게 조그만 아이가 거의 이백오십 개 정도 됩니다. 알 자체가 워낙 적기 때문에 이 정도뿐이 안 되거든요. 그러더라도 하여튼 오늘 조과는 만족하고 쭈꾸미가 좀 더 큰, 클 날, 그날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저는 다른 방송에서 계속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낚시할 때 좋은 친구 토코티비.